침대거치대 이제 누워서도 편하게. 이 제품은 유연한 삼백육십 클립 범용 휴대폰 홀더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유연한 디자인과 뛰어난 안정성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. 침대나 소파에서 편안하게 영화를 보거나 태블릿으로 작업할 때 정말 유용하다고 하네요. 플라스틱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견고함을 갖추고 있어 쉽게 이동할 수 있고 다양한 각도로 조정 가능해 여러 환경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. 특히 클립 부분이 강력해 어떤 표면에서도 잘 고정된다는 점이 많은 분들에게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실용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하여 일상생활에서 큰 도움이 되는 아이템입니다. 꼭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조절 가능한 책상 침대 태블릿 스탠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견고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사용자들이 특히 만족한 점은 다양한 각도로 조절이 가능하다는 것인데요. 덕분에 소파에 누워서도 침대에서 편하게 태블릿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에서 십이 점 구 인치의 휴대폰과 태블릿을 모두 지원해 실용성이 뛰어나고 설치가 간편하다는 후기들도 많았습니다. 게다가 아이패드 프로와 미니, 샤오미 탭과 호환되니 다양한 기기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이 스탠드는 편안한 시청 경험을 제공해주며 특히 장시간 사용 시 목이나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고 일상생활에서 활용도가 높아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침대용 태블릿 거치대입니다. 이 제품은 금속 암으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안정감이 뛰어나요. 구십 센티미터의 길이 덕분에 침대에 누워서도 편리하게 태블릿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삼백육십 도 회전 기능은 정말 유용한데요. 원하는 각도로 쉽게 조정할 수 있어 어떤 자세에서도 최적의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. 사용자들은 설치가 간편하다는 점과 함께 다양한 사이즈의 태블릿을 호환할 수 있어 실용적이라는 후기가 많았습니다. 특히 침대에서 영화를 보거나 독서를 할 때 손쉽게 조정할 수 있어서 매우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았어요. 전반적으로 이 태블릿 거치대는 편안한 사용성을 제공하며 집에서의 여유로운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